오늘은 이제 스쿼트를 할 겁니다. 맨손 스쿼트. 스쿼트 맨손. 무릎, 무릎이, 무릎이 엄지발가락 앞으로 안 튀어나오게 궁뎅이만 뒤로 뺀다 말고 앉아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뒤, 뒤꿈치에다 힘주지 말고 앞바닥, 발바닥 전체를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게 이제 안 떨어지게. 원래 이제 사이드 스쿼트라고 옆에 감선 이렇게 내려가고 감선 내려가고 있는데 그건 나중에 오늘은 그 자리에서만 스쿼트 할 거예요. 오늘 개수 쓰는 카운터기. 먼저 열 개부터. 열 개부터 해야지. 여기 누르면 돼. 올라가 이게. 열 개 거의 십 초 쉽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십 초 쉬는 거예요. 할만하죠? 어, 할만할 거예요.
예.
십 초 쉬는 거. 다음 열다섯 개 할 거예요.
예.
다섯 개씩 올라갑니다. 다섯 개씩. 물컵을 내가 어떻게 이거 하면 재밌는데? 항상 운동은 재미로.
선생님 십 초 지났어요.
어?
십, 십 초 지났어요.
어, 내가 생각한 십 초 저 타임 쳐. 어, 그래, 너 그래 봐. 너 나한테 오, 시비 깐다 이거지. 좋아.
아,
할만하다 이거지. 이제 스무 개, 열다섯 개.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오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케이. 다시 십 초. 아직 할만하지?
네.
응. 스무 개. 어깨 넓게만 보면 돼요, 벌리면. 물론 많이 벌린 사람도 있고 적게 벌린 사람도 있는데 자기 편할 대로. 시, 뭐 스무 개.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열.
열, 스무 개 했죠?
네.
사십오 개. 그 다음 스물다섯 개 할 차례. 할마지?
예.
음.
아.
다리를 십일자로 하지 말고 네 편하게 약간 벌려.
네.
십오 도. 그럼 더 잘 내려가죠. 이게 살짝 벌리면 더 잘 내려가죠, 이게.
네.
이렇게 하면은 십일자로 하면 안 내려가죠.
네.
그러니까 살짝 자기 편할 대로. 준비! 이제 몇 개 돼?
이, 삼십.
스물다섯 개 해야지. 지금 사십오 개니까.
아, 네.
스물다섯 개야, 맞지?
네.
스물다섯 개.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칠십 개.
네.
다음 삼십 개 할 거예요. 이거 걸음을 많이 걸어야 돼. 그래야 허벅지가 부러져. 걸음을 걸어야 이게 부러진다니까. 걸음 안 걸으면 안 부러져. 나중에 아파. 아파.
네.
허벅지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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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오세요. 조금 소심하지?
네.
여가 빵빵이잖아. 느낌이. 그지? 좋아, 좋아. 예. 삼십 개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했지?
와.
다음은 삼십오 개.
맨손 스쿼트인데 할만하지?
아니요.
왜?
<laughs>
무게치는 것보다 낫잖아.
예. 어,
나중에 내가 마비돼갖고 헌지 아닌지 모르게 계속 하고 있어.
이거 지금 못 걸겠다.
뭐?
지금 못 걸어야 할 것 같아요.
안 돼. 그럼 뛰어가. 뭘 그럼 뛰어가, 이 자식아. 몇 개? 삼십오 개?
예.
지금 백 개 했어.
네.
그냥 오백 개만 할까, 그냥?
네.
반통?
네.
이 새끼. 오백 개 하려면 칠십 개까지는 가야 돼.
예.
그래야 오백이십 개를 해, 우리가.
네.
그 다음에 이제 칠십오까지 가고.
네.
이렇게 늘려가는 게 좋아. 그지?
네.
자, 삼십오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백삼십오 개 했습니다, 지금. 그 다음 사십 개입니다. 왜 할만하잖아.
네, 허벅지가 아파요.
좋아, 좋아. 아파야 돼. 고통을 즐기는 자. 고자야, 우리는. 고통을 즐기는 자, 고자. 너 평생, 평생 몇 개까지 해봤냐?
네?
지금까지 몇 개까지 해봤어? 스쿼트.
한 백 개 이상 해본 적이 없어요.
없어?
네.
그러면 안 되는데. 자, 다음은 몇 개? 지금 백삼십오 개요. 백삼십오 개에서 사십 개 해야 돼, 이제.
네.
그지? 사십 개.
어, 아파요.
왜? 아, 운동은 당연히 땅땅해지고 아파. 그래도 아픔을 느껴야 나중에 성취감이 더 생긴다.
네.
알지? 준비! 사십 개다. 열 개씩 네 번이다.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백칠십오 개 했어 지금. 갈수록 손이 더우지? 네.
아, 예.
허벅지 봐. 빵빵해질 거야. 빵빵해지면 좋아. 허벅지가. 남자는 허벅지가 빵빵해야 돼. 다음 사십오 개. 방금 한 거에서 다섯 개만 하면 돼. 왜? 연약한 모습 안 돼, 우리는.
아,
사십오 개. 준비. 덥지?
예.
그래서 내가 살짝 못 일어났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열, 열,
아, 하체, 하체 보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백이십 개. 왜? 왜?
아, 힘들다.
날마다 해야지. 봐봐, 안 하니까 힘들지. 하... 그럼 이백오십 개만 해?
네.
어?
일단 해볼 수 있는 대로 해볼게요.
해보신 데까지 좋아, 좋아. 그 각오가 마음에 들어.
네. 나도 모처럼 보고 있어 지금. 좋아 좋아. 이제 오십 개! 몇 개?
오십 개, 오십 개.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났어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해야 돼. 지금 이백육십 개요. 열 개 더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백칠십 개, 이백칠십 개. 삼십 개만 더 하고 삼백 개 채울까? 말해. 난 계속 갈 거야. 네가 안 가면.
좀만 더 해요.
뭐?
좀만 더 해요.
좀만 더 해. 오케이. 땀나버지?
네.
별거 아닌 것 같지?
네.
아, 다섯 개씩만 늘려가도.
천 개는 어떻게 해요?
했어. 다 너 유튜브 봐봐.
준성이도 했어요?
아니, 나 혼자 했어. 왜? 인생은 혼자야.
준성이 같이 안 했죠?
준성은 뒤져. 준성은 뒤진다고. 자, 이번엔 몇 개? 오십오 개를 가야 돼.
오십오 개. 네.
오십오 개 가면
사백 개 찍을까요?
삼백이십오 개야.
삼백이십팔.
아, 자, 갈 때까지 가자고. 좋아, 좋아. 아니다 하면 더 힘들어. 나도 그냥 이거 스쿼트 무게치고 열 개씩이면 끝난디. 그잖아. 저 오십 개, 아, 오십오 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더 안 한대, 이 개새끼야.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다 보여 저기로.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지금 삼백십 개 했어.
열다섯 개나.
열다섯 개 없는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삼백이십오 개. 삼백이십오 개. 쉬면 쉴수록 더 쉬고 싶어져. 허벅지 단단해졌지?
네.
그지?
오, 힘이 안 나죠.
단단해졌어. 아, 이게 운동이야. 힘들 때마다 자기 자신하고 싸움이야. 이겨내야 돼. 다음은 육십 개를 해야 돼요. 육십 개. 이제 반틈 왔다.
네.
반틈. 가야 될 산이 높은 거고 먼디. 왜 안 가냐 그냥. 가자. 육십 개. 삼백이십오 개 했으니까 육십 개, 육십 개. 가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열두 개 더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삼백팔십오 개. 삼백팔십오 개. 삼백팔십오 개에서
저는
열다섯 개만 하면 사백 개다. 콜? 아니 오백 개 채워? 사백 개만. 너 때문에 내가 산다. 아,
아니, 저 다섯 개 더 안 해가지고 이십 개만 더 해요.
알았어. 아, 아, 나, 나까지 이십 개를 만드냐, 이 개새끼. 아, 아, 이십 개쯤이야, 씨발, 간단하게. 준비! 이십 개 간다.
예.
시작! 하나, 둘, 셋, 넷. 패턴이 중요해. 다섯, 똑같이 계속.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섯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일어나야 돼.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아,